벌써 팔월 일 주차입니다. 훈련량이 조금씩 증가하면서 지속주 같은 것도 가끔 하면서 그런 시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조깅량도 점점 많이 늘려야지 좋겠죠. 장거리도 중요하고 조깅량도 중요합니다. 그거에 비해서 인터벌의 비중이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스피드에 대한 그런 걸 해소하고 싶으면 대회 페이스 정도의 지속주 느낌? 그런 훈련을 십 킬로미터 이내로 가끔씩 해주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비슷한 훈련을 수요일에, 토요일에 이렇게 넣는 편입니다. 시간적으로 여유가 조금 되시는 분들은 수요일에 한 번 더 운동해주면 좋죠. 화요일에는 주로 언덕 훈련을 하니까 수요일 오전엔 조깅으로 이어주고, 수요일 저녁에 몸이 좀 많이 풀린 상태에서 인터벌이나 지속주 그런 걸 진행하면 좋죠. 그리고 목요일은 많이 쉬어주고. 또 돌고 있네. 그래서 화요일은 언덕 훈련의 거리 조금씩 늘려줘도 좋습니다. 오백 미터 다섯 개 정도. 팔월 일 주차도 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조깅량을 다 맞춰주고요. 주말에 장거리 삼십사 킬로미터, 아니면 조금 장거리가 이제 부담이 좀 많이 되니까 삼십 킬로미터 정도로 맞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장거리는 뭐 구월 정도에 몇 번 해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뭐 굳이 일부러 계속 늘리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거리를 계속 늘리는 걸 추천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마라톤 풀코스 서브 쓰리이기 때문에 조깅도 그렇고 서브 쓰리도 그렇고 진짜 훈련되는 시점이 장거리의 경우는 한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사 킬로미터 이후부터, 그 이후에 달리기에 빌드업이 잘 포함됐을 때, 그럴 때 훈련 효과가 조금 있는 걸 느꼈고요. 평일에 조깅은 십사, 십오 킬로미터 이후, 그 이후에 이어지는 조깅의 효과적인 운동량, 이런 것들이 서브 쓰리에 미치는 영향이 꽤 컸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풀코스니까 달리기가 에너지가 고갈되는 시점, 그리고 페이스 조절이 필요한 시점, 이런 거를 감을 잡기 좋죠. 그 이후에 달리기들이. 여름 달리기가 부상이 진짜 잘 안 옵니다. 물론 빨리 달리기 많이 하고 이런 거 하면 부상 오는 건 비슷한데, 그런 게 아니고 자주 많이 하는 훈련들에 대해서는 크게 부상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운동하기 좋은 시기예요, 오히려. 그래서 화요일은 언덕 오백 미터 다섯 개 정도, 수요일은 오전에 조깅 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후에 트랙 훈련 지속주 같은 걸 하면 좀 좋은데 십 킬로미터 이내로, 지금 날 더우니까 칠 킬로미터 이내로 그런 지속주 하면 좋죠. 그리고 목요일은 정말 아주 편하게 거의 쉰다는 생각으로 샤킹. 목요일은 거리량을 그렇게 늘리지 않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은 조깅, 토요일도 조깅, 아니면 트레일러닝, 아니면 지속주. 오후 한두 시 전에는 끝내야 다음날 장거리 할 때 그렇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운동량이 계속 늘어날 건데 이게 서브 쓰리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운동량을 늘리는 수밖에 없어요. 잘 달리려면 그 방법밖에 없죠. 빨리 달리는 것보다 거리량을 많이 늘리는 게 중요하죠. 그게 되면 나중에 빨리 달리는 건 일부러 조바심에 하려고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세팅이 잘 됩니다.
빠른 달리기. 다치지 않는 방법도 몸이 금방금방 체득하고, 그래서 인터벌 종류를 한 달 거리량이 사백 킬로미터 이상 되시는 분들이 인터벌 하는 게 안전하죠. 뭐 그 전에 한다고 안 된다는 건 아닌데 다치고 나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오늘은 사라봉에서 팔 킬로미터 지점인데 여기서 물을 마시고 머리도 좀 열 좀 식히고 그러고 가야겠습니다. 챙겨온 음료는 좀 이따 먹고. 엄청 숨이 턱턱 막히네. 와, 오늘 좀 덥다. 오늘은 갔다가 도두봉 찍고 여기 다시 올 때까지 무조건 샤킹. 야, 오늘은 진짜 조심해야겠다. 그런 거 장거리 훈련 할 때도 아침에 일어났는데 만약에 원래 계획대로 못 일어났다면 다른 일정이 생겼다거나 이래버리면 그냥 억지로 정해진 스케줄을 하지 않는 게 다음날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정해진 규칙적인 시간에 항상 맞춰진 짜여진 스케줄을 소화해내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잘못하면 어중간하게 강도 높게 운동하고 와버려서 그런 뒤에 스케줄들이 다 꼬여버려서 저는 오늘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났어요. 그래도 해가 뜰 것 같아. 와, 이게 저 여름 장거리가 어렵죠. 그래도 서브쓰리 하려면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맞다. 컨디션 곱창 난 것 같은데 어, 아무 생각하지 말고 가봅시다. 아, 지금 거의 두 시간 뛴 것 같은데 십오 킬로미터를 못 왔어. 야, 오늘도 힘드네. 너무 멀리 가면 안 되겠다. 그냥 적당히 여기 용두암에서 용두암 꼭대기까지만 갔다가 턴에서 동네에서 마무리 해야겠습니다. 용두암이나 보고 가자. 용두암. 어, 가야겠어. 아, 야, 축축 처지네. 가자. 비가 쫙 한번 내려줘야 되는데. 아, 근데 또 오히려 이런 날 그냥 아예 인터벌을 몇 개 딱 할까 계획을 하고 그렇게 마무리하면 또 그건 어느 정도 또 돼요. 그러면서 스케줄이 다 꼬여버리지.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유지하면서 어떻게든 마무리 해봅시다. 야, 벌써 해. 어, 이게 지금 컨디션 완전 곱창난 거야. 지금 엄청 느려. 제가 전날 짜장 곱빼기를 먹었거든요. 어제 장거리 때문은 아니고 그냥 먹은 건데, 그런 거 보면 carb loading 할 때 전날에 막 많이 먹잖아요. 도움이 안 돼. 필요한 정도만 먹으면 충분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어제 굶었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힘이 하나도 안 나네. 원래 이렇게 가만히 두면 알아서 페이스가 점점 올라가거나 up이 된다거나 이런 게 있는데 전혀 그럴 기미가 안 보여. 그래서 어떤 날 좀 안 되고 그런다고 해서 나한테 너무 실망하고 의심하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어, 걷지 뭐. 어.
뭐 언젠간 잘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주는 또 잘 뛰겠죠. 그죠? 아이, 맞다. 아예 힘의 가리가 없네. 아, 자, 조금만 걷자. 오, 멋져요. 나 이분들 따라서 조금만 채우고 가야겠다. 안 되겠다. 어, 이렇게 같이 뛰는 분들이 있으니까 힘이 나네요. 제주 마라톤 클럽. 어. 어, 조금만 따라가야지. 야, 씨, 절반밖에 안 뛰었어? 아, 미치겠네. 와, 야, 좋다. 그래, 힘 좀 내보자. 퍼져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더 따라 뛰기 좀 죄송해가지고 그래도 저분들 여기서 계속 보시니까 힘 받아서 저도 조금만 더 뛰고 가야겠습니다. 야, 이게 되네. 와, 이게 정신이 중요한 거야. 나한테 잠식당해. 와, 와, 신발. 와, 와, 이게 말이 되냐고. 와, 감사합니다, 제주 마라톤. 와, 야, 씨, 얼마나 땡긴 거야. 와, 물 먹고 인터벌 어, 쉬었다가 출발. 와, 뒤지겠다 진짜. 어, 이제 딱 육 킬로미터 아니다, 칠 킬로미터. 아, 아, 백오십, 백원만 유지해서. 아우, 힘들어 진짜. 아, 와, 와, 야, 씨, 쉬고 싶다. 근데 아, 지금 쉬었다 가면 못 뛸 것 같아. 와, 씨. 사 킬로미터 남았어. 아, 천천히, 천천히 쿨 다운. 저는 바보 멍청입니다. 야, 아, 미치겠네. 좀만, 좀만. 야, 마지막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진짜 젖먹더니까지 짜봐야겠다. 어. 냉탕 들어가서 어, 그거 목표로 어. 어. 가자.
제일 끝까지 저 끝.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만 더. 저 끝. 마지막 일 킬로미터. 아, 근데 좀 더 갔다 와야겠다. 와. 아, 아, 씨. 해도 된다, 이씨. 어? 생각하기 나름이야. 와, 씨. 아. 오케이. Good.